할렐루야. 말씀의 소리, 기도의 소리, 찬양의 소리로 하나 되는 소리하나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말씀은 신명기 32장 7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아멘. 신명기는 죽음을 목전에 앞둔 모세가 40년 광야 여정을 마치고 곧 가나안 땅에 입성할 출애굽 2세대를 향해 외친 고별설교로 그들이 진실로 잘 되기를, 광야 2세대처럼 헛된 죽음 당하지 않기를, 약속의 땅에서 정말 잘 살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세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전한 하나님의 귀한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에서 꼭 이래야 된다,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한다는 강건하고 굳건한 모세의 마음을 읽게 되는데, 이 마음이 단지 모세 한 사람의 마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모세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마음이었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실한 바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이스라엘의 배반과 타락, 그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과 심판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지만 그 속에 담겨진 진실한 메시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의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과 자손들이 훗날 우리들보다 더 잘 되기를 바라시지요. 우리보다 더 잘 살기를 바라고 우리들이 겪었던 그 힘든 일은 우리 자녀들과 자손들은 결코 겪지 않기를 바라시지요. 지금 가나안 땅에 입성을 앞둔 광야 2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와 우리의 자녀와 자손들을 향한 마음도 같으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승리하는 인생 되기를, 사랑하는 딸이 삶에 지쳐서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삶에서 일어나는 인생 되기를, 사랑하는 백성들이 후회하고 불평하는 삶이 아니라 감사를 고백하는 축복의 삶이 되기를 그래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은 광야 2세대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명령이고, 이 말씀은 이 약속의 땅이 축복의 땅이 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 명령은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와 우리의 자녀를 살리시기 위해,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축복의 땅이 되게 하시기 위해. 그러므로 저를 따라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억하라, 생각하라, 그리고 물으라. 그럼 먼저 무엇을 기억하라 하시는지, 첫째는 옛날을 기억하라 하십니다. 오늘 본문과 성경에 기록된 옛날은 단순히 지나간 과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이 이루어진 과거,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성취된 역사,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과 아담과 하와의 타락부터 홍수 심판과 바벨탑 사건, 아브라함과의 언약과 애굽에서의 430년간의 노예의 삶, 그리고 출애굽과 40년의 광야의 시간, 모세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이루어진 모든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그 시간을 옛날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6장 16절에서는요, 이 옛날을 선한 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6장 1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이 말씀이 맞지 않으십니까? 우리에게 옛날은 분명 선한 길이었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달려온 신앙의 길이었고, 매일같이 사탄과 싸워 이겨온 고난의 길이었고, 지금 와서 돌아보면은 오직 감사밖에 고백할 수 없는 축복의 길이었음을 우리는 아멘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기억하라는 그 옛날이 모두가 은혜였고 축복이었고 승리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홍수 심판과 무너진 바벨탑처럼 우리가 원치 않는 부끄러운 죄와 두려움의 때가 있었고, 430년의 노예의 삶과 40년이라는 광야의 시간처럼 말할 수 없는 수치와 절망의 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 죄와 두려움과 수치와 절망까지도 기억하라 하시는 것은 그 눈물의 때에도 분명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과 강권적인 은혜가 역사하셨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8장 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옛날을 기억하라는 것은 과거의 잘못과 수치와 시련에 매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영화 내 머릿속의 지우개에서 주인공 철수와 수진은 서로 사랑하여 결혼하게 되지만 수진은 알츠하이머 병에 걸려 점점 기억을 잃어가게 됩니다. 남편의 도시락을 싸주는데 반찬 없이 밥만 두 개를 싸주기도 하고 어쩌다가 외출하면은 돌아오는 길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병은 더욱 심각해져 부모님도 형제도 심지어 사랑하는 철수에 대한 기억도 점점 희미해집니다. 철수는 이러한 수진에게 어떻게든 자신을 기억하게 해주려고 온갖 노력을 하지만 어느 날부터는 철수를 예전에 자신과 불륜을 저질렀던 유부남으로 볼 정도로 철수에 대한 기억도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수진의 곁을 지키며 잠시라도 기억이 돌아와서 행복을 느끼게 하려는 철수의 그 애잔한 모습이 깊은 감동과 눈물을 흘리게 해줍니다. 영화는 관객들에게 기억의 의미를 묻고 있습니다. 주인공들은 조금도 변함이 없지만 단지 그 기억이 사라진다는 사실만으로 그들은 서로 남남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고 기억에서 사라진다는 것은 상대의 존재가 더 이상 나에게 무의미해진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던 하나님의 그 손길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한다면, 언제나 나를 붙잡아 주시고 안아주셨던 하나님의 그 손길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한다면, 그래서 여전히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내가 느끼지 못한다면 지금까지 걸어온 삶도 앞으로 걸어가야 되는 그 삶도 우리에게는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옛날 그 선한 길을 기억하십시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첫 번째 명령입니다. 두 번째는 생각하라입니다. 무엇을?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역대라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 등장한 각 세대를 말하는 것이고, 연대라는 것은 특별히 의미가 있고 중요한 시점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역대의 연대라는 것은 각 세대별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특별한 그 이끄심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을 생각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셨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루셨는지를 깊게 살펴보고 그 속에 담긴 메시지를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긍정의 힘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한 가지 예화가 나옵니다. 한 유명한 골프 선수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의 초대를 받았습니다. 왕은 자신의 전세기를 미국까지 보내어 그 골프 선수를 데려왔고, 두 사람은 며칠 동안 즐거운 골프를 즐기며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골프 선수가 돌아갈 때가 되자 왕은 떠나려는 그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귀중한 시간을 내서 저를 찾아와 주셨으니 제가 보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하는 것 무엇이든지 말씀하십시오. 골프 선수는 쑥스러움에 아유, 아닙니다. 이렇게 환대해 주신 것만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정중히 사양하지만 왕은 끝까지 말하며 제가 선물을 꼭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선생님도 이 여행을 평생 기억하실 테니까요. 할 수 없이 골프 선수는 그러면 이 골프채가 좋겠습니다. 저에게 골프채 하나를 선물로 주시죠. 왕은 흔쾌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인사를 하고 골프 선수는 고국으로 돌아가는 내내 왕이 어떠한 골프채를 보내줄까 내심 궁금하긴 했습니다. 혹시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순금으로 만들어진 골프채를 보내줄까? 아니면 다이아몬드 보석이 송송이 박혀있는 그런 골프채를 보내줄까? 세계에서 최고 부자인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이 보내는 선물이니 그 가치가 얼마나 대단할지 골프 선수는 기대하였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가서 아무리 기다려도 선물이 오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 설마 잊어버린 것 아닌가? 아니야. 그래도 왕이 약속했는데. 그렇게 조바심을 느끼며 몇 주를 기다렸는데 어느 날 이 사우디아라비아 왕이 직접 서명한 편지 한 통이 도착을 한 것입니다. 순간 골프 선수는 골프채가 아닌 딸랑 편지 한 통이라는 것에 실망을 하며 봉투를 열어보았는데 그 안에 무엇이 있었을까요? 놀랍게도 미국에서 가장 큰 골프장을 선물로 주는 기증서가 들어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조엘 오스틴 목사님은 왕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차원이 다르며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왕 중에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꿈도 우리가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의 것이고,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사야 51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꿈과 계획과 뜻을 말씀해 주시는데 그 말씀이 곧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이 아브라함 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들 이삭에게로, 손자 야곱에게로, 증손자 요셉에게로 그대로 이어졌고 결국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역대의 연대입니다. 그리고 광야 2세대들에게 이것을 생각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약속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셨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루셨는지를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부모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대로 자녀들에게 상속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반드시 하나님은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도가 자녀의 삶을 바꾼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부모의 눈물이 자녀를 살리게 되는 것이고 부모의 헌신과 섬김이 자녀에게 열매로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십시오. 이것이 두 번째 명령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명령은 물으라는 것입니다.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물어보는 대상이 누구입니까? 아버지와 어른들이죠. 성경 본문에서 칭하는 아버지와 어른들은 우리의 부모이기도 하지만 더 바른 뜻은 선조를 가리키는 것으로 지금까지 광야 2세대를 여기까지 이끌어 오도록 했던 믿음의 선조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믿음의 족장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영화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되는데 혹시 영화 국제시장을 보셨습니까? 6.25 전쟁 당시 흥남부두에서 여동생을 잃고 아버지로부터 가족을 보살피라는 그 책임을 부여받은 주인공 덕수는 한국 현대사의 격동기를 거치면서 아버지로부터 받은 그 가족에 대한 책임과 또 가난한 현실 사이에서 깊은 갈등을 겪게 됩니다. 그럼에도 남동생을 대학에 보내기 위해, 나중에는 여동생을 시집보낼 밑천을 마련하기 위해 광부가 되어 서독으로 가기도 하고 또 노무자가 되어서 목숨을 걸고 베트남 전쟁 한복판에 뛰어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그가 노인이 되어 아버지의 사진을 이렇게 보며 혼자 읊조리는 그 장면은 평생 안고 살아왔던 그 내적인 갈등이 해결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버지, 내 약속 잘 지켰지요. 이만하면 내 잘 살았지요. 근데 내 진짜 힘들었거든요. 덕수에게 아버지의 말씀은 명령이자 신앙과도 같은 것이었으며 평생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라 가족을 위한 헌신의 삶을 살게 만든 갈등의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힘들었던 세월을 견뎌내며 아버지와의 약속을 끝내 지키고 스스로 만족해하는 모습은 관객들로 하여금 가족을 위해 희생한 아버지의 그 눈물 흘린 사랑을 가슴 깊이 품을 수 있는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영화 국제시장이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과 또한 감동을 준 힘은 그 고난을 이기고 가족을 지켜낸 주인공이 다름이 아니라 우리 조국, 대한민국 우리의 아버지고 어머니라는 자랑스러움 때문입니다. 식민 지배와 전쟁을 겪은 나라 가운데 원조를 받던 나라가 원조를 하는 나라로, 한강의 기적이라는 경제발전을 단기간에 이룬 나라로, 이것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와 어머니 때에 힘겹고 고단했던 삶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이유인 것이고, 오늘 본문은 그렇게 살아온 신앙의 길을 내 아버지에게 물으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삶에서 겪게 되는 그 환난, 우리만 겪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겪고 있는 아픔이 우리만 겪는 아픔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과거 부모님에게도 똑같은 환난과 아픔이 있었지만 어쩌면 우리보다 더 큰 힘들고 괴로운 일을 겪으셨지만 결국 견디고 믿음과 신앙으로 이겨낸 부모님들에게 어떻게 이기셨는지, 무엇을 바라보고 누구를 바라봤는지, 어떻게 그 삶을 승리할 수 있었는지를 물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삶이 어제와 같은 삶이고 지쳐서 숨만 쉬는 삶이고 행복도 평안도 감사도 없는 삶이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바뀌어야죠. 반드시 변화되어야죠. 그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기억하라. 생각하라. 물으라. 내가 너를 반드시 살리고 또 살릴 것이니 너에게 행한 것을 기억하고 너를 이기게 한 것을 생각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지금 이 순간이라면 나에게 물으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 가지 명령이 내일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고 은혜이고 축복이 됨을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물으십시오. 말씀에 길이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그 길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를 생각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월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물을 때 결국 답이 그곳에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가는 그 길, 하나님께서 살리는 길임을 믿고 오늘도 기억하고 생각하고 묻는 저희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성껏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하고 우리가 가야 될 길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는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